안녕하세요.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1년 6월 7일 파산 선고받은 84년생 채무자입니다. 37이었죠. 만 37세 법무사를 선임했고요. 파산 면책은 면책 의견입니다. 파산 절차는 폐지됐습니다. 채권자인은 없었습니다. 채권자인은 없었고요. 주거 이력은 중랑구 쭉 사시다가 경기도 시흥, 그 다음에 도봉구, 그 다음에 광진구, 서산, 마지막에 강북구. 최근 최종적으로 보증금 200에 월 30만원. 그 전에도 비슷했습니다. 이쪽 서민지역이죠. 전체적으로. 2010년 현재까지 일용직입니다. 80만원. 2018년 2월에 <clears throat> 파탄 시기가 일어났고요. 대학 졸업 후 28살 때 조그마한 월세방을 얻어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하였고, 28살 때 친구들과 일이 끝나고 한잔하고 돌아오는 길에 지갑을 분실하였는데 누군가 잃어버린 신분증으로 핸드폰을 개통해 사용하여서 사용료 900만 원이 청구되면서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. 그동안 벌은 돈으로 차량을 구입했는데 졸음운전 사고로 또 폐차를 했고요. 같이 일했던 동생과 차량 렌트를 하고 시외에 갔다가 신청이 단 사이에 차키를 몰래 가져가 렌트카를 운전하다 전복사고가 발생하여 렌트 차량의 수리비를 부담하게 되었고 동생은 도주하여 연락이 두절되었으며, 이분은 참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기죠. 2017년 택배차를 2,600만 원의 대출을 받다 구입한 후 택배업에 종사했는데 경험 부족으로 잘못하여 손실만 입고 차가 경매로 넘어가 1,200만 원에 매각하고 나머지 빚만 떠안은 거죠. 최근에는 코로나19 사태로 일자리가 없어서 이제 입건 신청이 이르게 됐다. <clears throat> 지금 37살이고요. 부모님 계시고 배우자는 26살입니다. 빚이 3,258만 원이에요. 사실은 큰 건 아니지만 지금 이 당시 어떤 코로나 사태 지금도 이어지고 있지만 그런 걸 좀 고려 안 할 수는 없죠. 보증금이 200만 원입니다. 그다음에 자동차는 현재 840만 원이 있는데 스파크 이제 근저당이 돼 있어요. 그래서 840을 JB캐피탈, JB우리캐피탈에 다 가져가죠. 실익이 없습니다. 현재 재산은 200만 원 압류금지 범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월소득이 80만 원 정도 되고요. 채무가 3,258만 원으로 지급불능 상태이기 때문에 파산 절차는 폐지했고 면책 절차는 이제 면책되는 걸로 아마 확정됐을 겁니다. 84년생.
38, 37, 3,700만 원, 그렇죠? 건강한 상태에서 못 갚은, 그걸 못 갚느냐는 의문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사실은. <clears throat> 요즘 뭐 라이더를 하더라도 뭐 400을 버냐, 500을 버냐, 뭐 300을 버냐, 250을 버냐 하고 있죠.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사람한테 우리가 라이더에 대해서 이렇게 벌지 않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? 그렇죠? 어떻게 보면 그냥 빨리 면책을 시켜서 좀 빚에 굴레에서 해방시켜주는 게 나을 수가 있습니다. 사회에서. 감사합니다.